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최근 한 구독자님께서 직장인 퇴직연금도 기금화 추진한다는 소식을 댓글로 전해주셨습니다. 작년부터 관련 내용이 조금씩 나왔지만 최근 더욱 구체화된 것 같은데요. 6월 24일에는 아예 단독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기사 제목은 목돈 퇴직연금 끝, 퇴직연금 의무화입니다. 퇴직연금 공단을 새로 만들고 국민연금처럼 공적연금 추진한다는 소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고용노동부가 적립금 430조 원에 달하는 퇴직연금을 국민연금처럼 공적연금 성격으로 바꾸기 위해 5단계에 걸쳐 모든 사업장에 의무화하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의무화 작업이 끝나면 퇴직급여는 퇴직금이 아닌 연금으로만 받을 수 있게 되고 퇴직연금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벤처기업 투자도 열어준다고 합니다. 현재 1년 이상 일해야 받을 수 있는 퇴직급여를 3개월만 근무해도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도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논란이 너무 커져서 그런지 고용노동부는 정해진 것 없다는 보도자료 내면서 한 발 물러섰지만 이번에도 정책에 대한 확신 없이 정부가 간만 보고 발뺐다는 인상을 강하게 남긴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기 위해 민주당 안도걸 의원이 준비한다는 법안도 기사를 통해 찾아봤습니다. 기금형 퇴직연금 제도는 전문 수탁기관이 퇴직연금을 통합해 한꺼번에 운용하는 구조이고 약 1,400조 원 굴리는 국민연금처럼 퇴직연금도 한데 모아 규모의 경제와 전문가의 자산 배분으로 현재 2%대인 퇴직금 수익률을 국민연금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핵심 아이디어라고 합니다. 기금형 퇴직연금 도입의 목적 자체는 당연히 좋습니다. 미국과 호주 직장인들이 은퇴 후 풍족한 노후 보낼 수 있는 이유가 퇴직금을 연평균 8%대 수익률로 20년, 30년 불렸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구독자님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은퇴했더니 퇴직금으로만 10억이 생겼으니 크게 돈 걱정할 필요 없는 것이죠. 반면 한국 직장인들은 퇴직금을 대부분 중도인출해서 썼거나 예금만도 못한 수익률로 방치되었다 보니 은퇴해도 돈을 계속 벌기 위해 또 다른 일을 구하거나 퇴직금으로 사업에 뛰어듭니다. 이처럼 미국과 한국 직장인들의 핵심 차이가 퇴직연금 수익률인 만큼 기금형 퇴직연금을 도입해서 현재 3%도 안 되는 퇴직금 수익률을 끌어올려 풍족한 은퇴자금 만들어주겠다는 의도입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이 기사를 보고 화나고 걱정되는 포인트는 내 퇴직금을 국민연금처럼 통합 운영하면 나중에 고갈되거나 더 내고 덜 받게 되는 거 아닌가와 내가 원하는 대로 투자할 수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두 가지일 텐데요. 기사가 조금 자극적으로 적혀있고 내용도 자세하지 않기 때문에 헷갈릴 순 있지만 일단 기금형 퇴직연금 제도 자체는 dc 가입자처럼 직접 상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 투자자들의 워너비 모델인 미국의 401k나 호주 superannuation 모두 기금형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그래서 기금형 퇴직연금 제도라고 무조건 나쁘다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퇴직금 관리해주니 적어도 퇴직금 떼일 일은 없어질 겁니다. 다만 우려되는 부분은 국민연금처럼 집합 운용하는 방식도 논의된다는 점입니다. 아직 논의 단계고 결정된 사항이 없지만 현재 저의 퇴직연금 dc 투자처럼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고 통합 운영된다면 진짜 걱정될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의 좋은 점을 바탕으로 기금형 퇴직연금을 기획한다고 하는데 지금 국민연금의 미래가 어떤가요? 불신과 폰지 사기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물론 국민연금 자금 운용하는 분들은 엄청난 전문가이자 실력자들입니다. 하지만 제도 전체를 관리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정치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고갈이 정해진 미래인데도 더 내고 더 더 받는 개혁안을 좋다고 합의했습니다. 퇴직연금을 국민연금처럼 통합으로 관리한다면 어떻게 될지 뻔히 미래가 보입니다. 당장은 잘 돌아가겠지만 이 역시 결국 고갈과 포퓰리즘 엔딩일 겁니다. 정부 정책을 믿을 수 없다는 사회적 분위기를 정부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의도와 방식이 좋은 제도라고 해도 지금처럼 안 좋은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진심으로 방치된 퇴직연금 수익률을 올려서 국민들의 노후를 든든하게 만들어주고 싶다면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잘못 설계된 디폴트 옵션만 손봐도 충분히 의미 있게 변할 거라 생각합니다. 미국처럼 디폴트 옵션의 원리금 보장만 없애도 굳이 어렵게 법안을 바꾸고 이런저런 조직 시스템을 만드는데 돈과 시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퇴직연금 수익률 개선을 위해 한국도 작년에 디폴트 옵션 제도를 도입했지만 미국과 다르게 한국은 원리금 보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퇴직연금의 82.6%가 고스란히 이쪽으로 가면서 유명무실한 제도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디폴트 옵션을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미국인들이 퇴직금 운영에 관심 많고 투자를 잘해서 은퇴 후 백만장자 된 게 아닙니다. 저희처럼 퇴직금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면서 살았을 뿐인데 퇴직금이 투자 상품에 꾸준히 들어가고 긴 시간 복리로 불어난 덕분에 은퇴 부자가 된 것입니다. 실제로 해외 사례를 봐도 계약형과 기금형 제도 차이가 유의미한 수익률 차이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일본과 영국 모두 우리나라보다 퇴직금 투자를 많이 하는 나라인데 제도별 평균 수익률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수익률 핵심은 제도가 아닌 만큼 굳이 무리하게 기금형 퇴직연금을 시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디폴트 옵션에서 원리금 보장 상품 빼고 최소한 TDF 펀드로 구성해주면 됩니다. 사실 TDF 펀드도 필요 없습니다. 월가의 날고 기는 펀드 매니저들도 10년, 20년 투자 기간이 늘어나면 대부분 S&P보다 수익률 낮다 보니 연금처럼 장기 투자하는 상품이라면 굳이 비용 높은 펀드 가입할 필요 없다는 사실을 이제 사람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S&P 500 ETF와 채권 현금 조합만으로도 충분하죠. 저의 첫 직장 퇴직연금 DC 계좌만 봐도 1년에 한 번 퇴직금 들어올 때마다 미국 시장지수 ETF와 안전자산만 샀을 뿐인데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2020년 1월부터 DC로 전환해서 투자했고 퇴직금 원금 총액이 3,666만원인데 2025년 6월 총자산은 5,815만원입니다. 단순 수익률로 계산해도 58.6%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10년 후, 20년 후에는 저도 미국 은퇴자들처럼 퇴직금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법이 개정되고 시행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국민연금처럼 퇴직연금도 통합관리하는 방향으로 결정된다면 저는 어떻게든 퇴직금을 중도인출해서 IRP나 일반 계좌로 옮겨 따로 관리하는 방법을 진지하게 찾아볼 생각입니다. 현재 퇴직금 중도인출은 무주택자의 주택 구입과 전세보증금 사용이나 파산, 재난, 요양처럼 안 좋은 일이 발생할 때만 가능합니다. 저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진지하게 제도 시행 전 이직을 해서라도 제 계좌로 퇴직금 빼는 것을 충분히 고려해봐야겠습니다. 뇌피셜이지만 지금 분위기만 보면 나중에 연금저축펀드도 이런 식으로 기금화하거나 공적연금과 합친다는 이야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 참 씁쓸해지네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